이거 퓨어탱, 퓨어탱이 한 명이 있긴 있어야 돼요.
이거 두 개 중에 뭐 할까요?
저희가 탱이 없을 것 같아서. 티리엘 하시죠?
예.
나래가 저녁기도 있고 좋을 것 같은데?
상대가 폭딜, 폭딜 조합이 아니면은 네가 나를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우선 기분을 캐리건이라 들어온 거 자를 수도 있고.
역시 아는 거라.
저는 뭐,
아누비. 곰님이 아누비라 하시네요. 다음 판에 레가르벤 할까요? 벌써 다음 판 거 생각해놨어. <laughs> 어떡해. 너무 저격인가 근데?
아, 루시우를 뺏겼어.
두 판, 두 판 연속으로 재밌는, 재밌,
이거 누커가 하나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아누바락 때문에.
두 판 연속으로 똑같은 거 하게 만들면 좀 그러니까 다음 판에 레가르벤 하지 말고 아누비벤 하는 건 어때요?
제이나?
예. 한 연속으로 똑같은 거 하면 재미없어.
어떻게 할까요?
캐리건이랑 아누비랑.
빨리 백, 기, 우리 픽, 그러면은 빛나래랑
굴단, 빛나래 굴단 먼저 가져가세요. 그럼. 힐 좀 부족하죠.
나는 보고요.
예.
상대가, 상대가 지금 보면은 이게 캐리건만 있으면 사실 상관없거든요, 제가.
네.
그쵸.
근데 누군가 또 무는 게 있으면은
딜러를
분명 제가 리밍을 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리밍 요즘 되게 구데기라서 또 <laughs>
<laughs>
발라 하려나?
달라나.
어, 지가!
응?
아, 쟤도 저짓하네. <laughs>
응?
아니에요. 제 투피님 나름 했으니까.
역시 자가라가 나오네. 이거, 예. 이거 자를 수 있는 것들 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은 뭐 다음 이거
저희 힐, 힐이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조합이 이러면.
레이님 레이너는 안 돼요.
메인은.
<laughs> 거기서 어디서 계시다니.
제일 센 거.
알타 누더기나 알타 둘 중 한 명. 네.
알타. 알타가 좋을 것 같아요.
좋네, 좋네.
아, 알타 너무 멋있다.
아, 자가라 엄청 운영할 것 같은데? 빛나래가 힘, 알겠습니다.
제가 어느 분이에요? 저 목소리 구분을 못해 죄송해요. <laughs> 제가 어느 분?
제가,
바바님.
네, 겐지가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을, 여러분의 이름을 일 인칭으로 말해주시길 바랍니다.
괜찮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챔, 챔, 챔프 이름을 얘기하면 되잖아.
저는 <laughs>
챔프 이름을.
아, 맞아.
네.
난, 난 나의 이런 식으로.
나래 탑, 이렇게.
지금
아, 진짜, 겐지가 함께한다. 요시!
<laughs>
이건, 이건 드림 적어놔도 될 것 같은데요? 드림 적어놓을까요, 여기?
겐지가 함께한다.
<laughs> 디스코드에 박제해가고 싶다.
이거 아 미친.
아, 진짜요? 겐지가 함께한다, 이씨.
재밌겠다.
야, 진짜 메디브 출근을 못하네 정말.
<laughs> 매일 다음 판 매디브 예정된
음.
이 일 연속 연차 썼다가 반차까지 썼어.
매디브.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제재를 할까봐 지금 따로 떼놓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쉬워. 근데 다음 판에 제재하면 돼요.
괜히. 아니 다음 판에는 제이나 밴하면 되잖아.
제이나가 밴이 안 될 일단 똑똑하겠어요.
아니 너무 많이 보여줬어요 그거. 우라짐? 우라짐 한번 가볼래요?
아직 제가 제가 끼지를 못하는데 거기 일단.
제가 웃어해도 돼요 사실은.
근데 랄구님의 켈타스 그냥 하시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제가 켈타 싸는 게 나으려나?
근데 숙련된 켈타스가 있으면은 정말 대단한 조합이잖아요. 아, 너무 멀어. 늦었어.
잘 끓였는데 아깝다.
저 밑으로 가, 아, 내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갈까요?
옛날에?
알타님 민라인 서시고. 오, 이건 근데 쓱 하고 빠져나가면 되지 않나요? 좀 따라갈 거지만.
아 쉴드.
그, 아, 아래 안 가면 저 내려가요?
니 가 빨리.
네. 저 그럼 위로, 위로 갈게요, 제가.
자가라가 아래네.
겐지님이 로밍 하셔야 되나?
고대 신단이 깨어났다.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라.
아! 백무빙 당했어. 근데 디바 되게 약하네요. 방어막을 못 간다, 얘가.
라인전이 세진 않아요.
겐지 여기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우리는 힐이 없구나 이쪽에.
서둘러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점막 저도 지을 수는 있어요.
뭐지 방금? <laughs>
<laughs>
저랑 디바 다 세, 치유의 샘 한 번씩 먹고요.
위에를 먹어야겠네요. 위, 밑에는 저 그냥 빠지던가 하겠습니다.
위에, 위에 조여주세요.
먹었어요.
자가라서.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아깝다.
위에 애들 디바가 욕심내서 먹으려 하진 않네요.
어, 어, 어우, 아, 아우. 아, 아우, 아우, 아우.
루시오 top으로 갑니다. 케리건 top으로 갑니다.
무시 왔어요?
티리엘이 조심, 티리엘이 조심해야 돼요.
한번 비벼보실래요?
예.
아, 내려간다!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가세요. 아, 네.
다 왔어요.
네네네, 됐어요.
네.
비벼요, 비벼요.
아, 이런.
더 이상 못 비벼요. 아, 죽었다.
음.
오케이.
탔어, 탔어, 탔어.
오케이, good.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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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아!
방금
됐다, 됐다, 됐다.
저는 곧 계속 갈게요.
홈런을 했는데?
충분히 밀렸네요. 그러면, 아, 다행이다. 실패한 줄 알았어요. <laughs>
말로, 말로 홈런만 이러는데, 방금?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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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근데 힐러 없어.
음.
저 그냥 밑으로 뺄게요.
우리가 힐이 없었어. 겐지 그냥 도망가세요.
이렇게 빠진 것도 있어.
아이고, 아이고, 빛나치네.
집 갔다 바로 합류할게요.
여기 있다요? 여기 조심.
미드 다 못 깼어요.
윗라인 제가 갈까요? 나이스.
나이스.
밑라인에 가시는구나. 그럼 제가 아랫라인 갈게요, 이번엔.
네.
아이고, 나래가, 나래님이. 나래님 특성 뭐 하셨어요? 이거, 이상이동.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일단 저희가 이렇게 있는 이상 디바가 저희를 못, 절대 못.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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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어, 나래님 가시구나.
빛나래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디바 올라가요.
나도, 나도.
디바 올라가요. 경치 득 볼게요, 대신에. 올라갈 필요 없죠, 제가.
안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쌓여가지고 얘네가.
아, 나 죽는다, 지금.
나, 그 편이 없어.
아이고야. 방금 부셨어요, 일단.
우리가 무리했어, 근데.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근데 전문가라서 관리를.
엄마 안 왔어. 어.
아마 땅굴을 찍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어, 저쪽
네, 땅굴 찍으실 거예요. 완전 땅굴.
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다.
여기 소유님 있어요. 소유님 위에.
봉인을 풀어라.
아니, 아래에. 소유님이랑
전 내려갔어요? 변이. 오, 저런 식으로 사네, 캐리건. 오.
보수, 보수신지라.
와, 쩔었다, 방금.
어어어. <gasps> 다 큰일 났다, 다 큰일 났다, 다 큰일 났다.
저기 정말 훌륭했다.
이런 분이, 우리 이런 분이 우리 시공 빌런이라 행복합니다. 느낌으로 봤어요.
나이스.
여기 제가 지킬게요.
어, 튕겨내기.
근데 제가 만화가 없어.
자폭, 자폭, 자폭.
아이고.
네, 붙어 계세요. 둘 다 붙어줄게요.
잠깐만요. 이거 특, 축성을 가야 되나 심판을 가야 되나 아직도 생각을 못 해놨네. 그러면은 제가
오, 나 탔네? 그냥, 그냥 눌러버렸네.
어, 탔다.
탔어, 탔어, 탔어.
사양 하나 주세요 하는 동안에.
지금 우리 힐이 없어서 아, <laughs> 애매한데?
만화가 없어요, 저.
아, 저도 mana가 없어서.
이거 하나 밀게요, 무조건. 이거 하나 밀고 빠져요, 그냥.
됐다.
저 내릴게요. 어, 안 내려졌어.
어, 죽는다.
나 지금 티리엘 mana와 체력이 전부 다 없는데 살았어.
쇼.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이제 진짜 가야 돼.
반반한테 겐지를 주면 아주 X 되는 거야.
진짜.
아주 X 되는 거야.
차라리 제재를 허용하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겐지 너무 사기야.
겐지가 아주 전장을 그냥 들었다 놨다 하네.
심판이냐 축성이냐, 심판이냐 축성이냐. 축성, 심판으로 자가라 카운터 칠까요?
솔직히
축성은 진짜 완벽한 한타형이고,
망했다. 나 죽었어.
아, 이게 저희는 진짜 하나하나 따로 잘라먹는 것 같기 때문에 축성은 무의미합니다.
아이고.
심판으로.
야, 죽었다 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말하지.
응.
죽었다길래 안 보고 있었는데.
이게 아래 용병이 지금 매우 위험할 수가 있어.
그치요, 아래 용병. 우르르 온다.
위험할 수가 있어. 아, 밑에 투사 간다.
응? 아즈마리.
사가요? 사냥할까요?
아, 근데 위가 너무 밀려요, 여기. 미드가.
예, 그냥 투사 줘야겠네요. 일단 바로 용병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하긴 위가 막 밀리고 있으니까 지금.
아니 근데 방금은 누구냐?
저는
네가 탔어도 아마 내가 너 같이 죽었을 거야 세트로. 왜냐면은 일 대 사였거든.
딱 미드 어느 정도 밀어놨으니까 조심.
순간에 힘이 모이고 있다.
아, 위험해요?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희를 부른다.
아,
저쪽 투사 가는 것 같은데 보니까.
썰릴 뻔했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올라가는 거.
예. 우리 저 투사 갈 때,
내려갈게요.
자, 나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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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님이다.
저 투사 갈 때 여기 다, 저기 여기 이거 밀어버릴까요 이거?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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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어차피 빙나리가 지금 안 죽었어요.
가자. 참 딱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들이여. 그를 풀어주고 적들을 파괴해라.
아래쪽에 일단 먹고요. 확정적으로. 이쪽을 한번 갈까요, 제가? 아래쪽은 거기 계신 분. 어, 땅굴벌레다.
위는 안 막을게요.
<laughs> 땅굴병에 생명력 흡수하고 있어.
애들 많아요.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드실 게 없어서 벌레의 생명력을 빨아드시는. 어? 궁 썼어요, 루시우. 이거 밟고 가세요.
올라갑니다.
아, 이런.
저 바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레벨이 많이 높은데?
네.
네.
아, 짧아.
제가 경험치 많이 먹었어요.
이거 솔직히 오버만 안 하면은 무난하게 이기는 각이네요.
예, 그냥
초반에 그 탄 게 진짜 컸네요.
네.
아래쪽 살렸어요. 초반에 여기 캐리건 있어요, 참고로.
저는 계속 위에 밀다 갈게요.
네.
오케이.
아래쪽 먹혔어요.
그냥 용, 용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한, 한 곳만 유지하면서 이득만 봐도 뭐.
그쵸. 정, 정말 못 먹, 정말 못 먹게 하면서.
아, 아깝다.
저 잠깐만요. 체력이 없어요. 이번엔 체력이 없어. 아까 만화가 없었는데. 안 돼, 안 돼!
제가 일, 일부러 열었어, 열었어. 이렙 쳐놔서. 합리화하기.
<laughs>
암리화하기 뭐죠? <laughs> 너프예요.
버프 조심.
루슈 이거 끊어야 돼서 급하게.
오.
사용.
야, 죽는다!
안 죽었어.
자가, 자가라 잡으러 가실 분.
자가라가 저 죽이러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하게 집에 가야겠다. 아니다. 자가라 저기 있네요. 그냥.
안녕하세요, 자가라님. 제가 왔어요.
너무 아파요. <laughs> 어, 적 너무 아파요, 진짜. 미쳤나봐.
캐리건 루시우 부활.
이거 경험치 주세요.
됐어, 빼자. 저거 죽어, 어차피.
빛나래가 먹 잠시 나는
뭐 아무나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네.
내가
일단 음, 내가 잘 못 먹기.
이건 한 대 치면은
top으로 올라갈게요,
네.
치면 잡죠. 예.
먹고.
탔어요.
네.
오케이. 애들 쫓아간다.
같이 가야겠다. 그냥 혼자 가면 좋겠다.
그쵸. 분명 둘 다 일찍 탔는데 왜 죽은 거지, 저게?
네네네.
<laughs> 한 대 맞자마자 메카 탔어.
한타 열렸다. 어?
디바 자폭이에요.
아, 자폭 있구나. 괜히 썼네. 어, 못 썼네.
어? 못 썼다!
공
아, 자폭 쿨이었나, 설마? 아닌데? 이거 차면은 쓸 수 있는.
아니 자폭 쿨이 아니라 방금 뭔가 씨씨에 맞았어.
아, 애가 실시간에 썼어.
네.
네. 이게, 이거를,
아깝다.
잡았다.
핵각 나오겠는데?
그러게요.
핵각인데요 이거 계속.
핵, 핵 잡죠?
핵타요.
사 렙 차니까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십삼 초, 십삼 초 남았어요. 십 초.
와, 핵 따는 거 봐, 와. 미쳤다리, 미쳤다.
아싸 공성 그래도 일 등.
뭔가 두 개 한 개 없다.
용, 용탄 빛나래보다 더 많이 했.
<laughs> 어, 이거 뭐 승리도 안 나오고 그냥 꺼지네요? 깜짝이야.
원래 그냥 꺼져요 이건.
두 개 이번 판은 한 개 없다. 뭔가.